전국에 계신 아케라시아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로스트아크 만화 유튜버 위복 작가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작가님.
라일라이 위복입니다. 우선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네, 저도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약속대로 Q&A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. 가장 질문이 많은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
잠시만요. 그러면 혹시 중복되지 않는 질문들은 그냥 무시하시는 건가요?
아닙니다. 남겨두신 질문들은 빠짐없이 읽고 하트도 드렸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근데 그 질문이 뭐길래 그래요?
콧구멍에 500원 들어가시나요?
네?
어제 새벽 13시 34분경에 왜 똥 쌀 때 뻥을 안 싸시고 빵빵빵으로 싸신 건지 궁금합니다.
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위복님, 더빙은 몇 명이서 하는 건가요?
아, 네. 지금은 저 혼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원래 목소리가 더 궁금해지는데요.
아, 원래 목소리요? 제가 좀 미성이라 많이 부끄러운데.
에이, 뭐 어때요? 한번 시원하게 말씀해보세요.
그럴까요? 그러면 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, 위복이에요. 이렇게 원래 목소리를 들으니까 좀 부끄럽네요. <laughs> 우리 사마나 언니 오늘 패션 핑크핑크한 게 너무 까리뽕쌈이다. <laughs> 원하는 진행에 차질을 드려 죄송합니다. 그럼 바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? 아르카나님.
Hi 친구들, 오늘도 찰포 따라올 준비 됐어? 그럼 바로 질문하겠어. Hey 위복, 너 왜 위복? 이름에 뜻 있어? 제가 채널을 2018년에 만들었는데 그 시기에 복학을 해서 그냥 그렇게 지었습니다.
근데 왜 하필이면 위기인가요?
말 그대로 위기였으니까요. 학점도 낮고 스펙도 안 좋으니까 위기의 복학생.
끝이에요?
네, 이게 단데요.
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되게 재미없네요.
네? 뭐라고?
그럼 다음 질문은 창술사님이 해보실까요? 아, 네, 반가워요. 저는 위복님이 어떻게 로스트아크 유튜버가 됐는지 궁금하네요.
아, 저는 원래 더빙 유튜버가 되고 싶었는데 소재로 쓸 영상마다 저작권이 걸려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화를 직접 그리기 시작했는데 따로 미술을 해본 적이 없어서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어?
확실히 옛날 영상들 보니까 개쌉 노잼이긴 하더라고요. 진짜 사람들 한 10초만 보고 다 꺼버렸을걸요.
여보세요?
<laughs> 에?
난데 오늘부터 주인공 바꿀 예정이거든? 그러니까 어?
와, 역시 위기의 복학생은 옛날 영상부터 봐야 개꿀잼이라니까. <laughs>
뭐 아무튼 그런 시기에 친구가 로스트아크를 추천해줬는데 거기서 모코코 아바타를 본 거예요. 귀엽게 생겨가지고는 그리기도 쉽고 특징도 잡혀있는 게 딱 제 스타일이더라고요.
한마디로 그리기 귀찮아서 시작한 거네요. 자, 그럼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까요? 누구 차례였더라?
차차!
어?
저!
뭐 한번 해보세요.
저! 차차!
아, 네. 이제 한 6개월 정도 지났습니다.
네? 뭐라고요?
저 햄스터가 한 질문에 대답하는 거 아니에요?
뭐 그렇긴 한데 뭐라는데요?
로스트아크 시작한 지 얼마나 됐냐는데요?
네? 진짜 그렇게 말했어요?
아, 옛날에 같이 좀 살았어서 이 정도는 가능해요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그러면 말 나온 김에 본인 스펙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저는 일단 루페온 서버고요.
에? 카제로스 아니었어요? 그 버스펠에서 카제로스 버스 있던데.
그거 그냥 라인 맞추려고 쓴 거예요.
에?
아무튼 본캐는 워로드입니다. 대충 세팅은 이렇게 해놨고 본캐는 버서커랑 바드 그리고 오레아 베럭으로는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... 어? 이게 뭐지?
왜 그러세요?
아, 그게 오늘 팬티 색깔을 물어보시는데요?
에? 팬티 색깔이요?
믿기지 않겠지만 꽤 많은 분들이 여쭤봤답니다.
그러시구나. 그럼 알려드려야죠. 근데 여기선 부끄러우니까 그 귓속말로 대답해도 될까요?
아, 네. 그러면 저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, 감사합니다.
닥쳐. 잠시 송출에 장애가 있었던 점 양해 바랍니다. 자, 벌써 Q&A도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네요. 그럼 마지막 질문 받아보도록 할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작업은 얼마나 오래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?
아무래도 혼자 영상을 만들다 보니 한 편에 60시간에서 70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
에? 그렇게 오래 걸린다고요?
간단히 과정을 말씀드리자면 대본을 작성하고 녹음을 한 뒤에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야 하니까 시간이 꽤 듭니다.
와, 그러면 일주일에 한 개 올리기도 힘들겠어요.
<laughs> 일단은 주 1회 업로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언젠가 팀이 생기면 주 2회도 되겠죠.
저희도 그랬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네, 있습니다. 어떤 분께서 이런 댓글을 남겨두셨는데 뭔가 제 의도를 파악하신 것 같아서 기쁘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
저런 게 있었군요. 앞으로 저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자, 그럼 아쉽지만 오늘 Q&A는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. 질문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남은 질문들은 엔딩 화면에 띄워서 답해드리겠습니다.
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